쭈꾸미 잡는 필수 아이템 쭈꾸미와 갑오징어를 잡는 최고의 조합. IT테크 제품 리뷰의 시간입니다. 야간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솔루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야간 낚시 중에 도구 정리가 번거롭지는 않으신가요? 바로 이 문제를 MJ 보관박스가 해결해드립니다. MJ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수평 야광에기 14종 보관박스는 야간 낚시에 최적화된 수평 야광에기로 효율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그리고 고급 전용 보관박스로 모든 에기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 더 이상 도구 관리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MJ와 함께라면 간편하고 즐거운 낚시가 가능해집니다. 실제 사용자들도 이 제품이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며 특히 보관함 덕분에 훨씬 체계적인 준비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MJ 보관박스로 야간 낚시에 혁신을 가져오세요. 낚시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꿀 혁신적인 채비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다낚시 초보자분들께 딱 맞는 선택인데요. 낚시할 때마다 아쉬운 잡힐 확률과 비효율적인 장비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에게 꼭 추천드립니다. 바로 쭈꾸미 갑오징어 느나에기 9.5 수평 문어 레이저 채비입니다. 이 제품은 UV와 야광 기능 덕분에 잡힐 확률을 크게 높여주고 요수평형 디자인으로 자연스러운 유도와 뛰어난 효과까지 발휘해주니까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답니다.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채비야말로 해결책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낚시 경험이 완전히 달라졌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전보다 많은 고기를 잡았다는 리뷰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느나에기로 즐거운 낚시를 경험해보세요. 모든 낚시 애호가의 드림세트 맨 피싱입니다. 낚시 도구 관리가 복잡하셨나요? 다양한 어종 낚시가 어려우셨나요? MEN 피싱 수평 에기 세트는 무려 14종의 에기로 다양한 어종을 쉽게 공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태클박스 덕분에 휴대와 보관이 간편하여 낚시를 훨씬 쉽게 만들어줍니다. 사용해본 분들은 다양한 어종을 손쉽게 잡았다고 해요. 낚시 도구 관리도 태클박스로 한결 수월해졌다고 합니다. 이제 MEN 피싱 세트로 낚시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려보세요.